안녕하세요, 전국버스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줄 차량은 2012년 유니버스 프라임입니다. 엔진은 425마력이고요. 스포일러, 웅장형 스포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 보시면요, 전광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봐볼게요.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후면도 아주 깨끗하고요. 외관 전체적으로 스크래치 없는 상태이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 90% 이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측 타이어 트레이드 아주 좋습니다. 엔진 한번 봐볼게요. 베어링 종류 다 새거로 갈아놨고요.
엔진 상태 아주 좋고요. 남아가스 일체 없습니다. 자, 실내 가기 전에 트렁크 한번 봐보겠습니다. 트렁크 아주 크고요. 깨끗합니다. 자, 실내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2012년 프라임 차량입니다. 유니버스 프라임. 자, 실내에 탔습니다. 중앙등 아주 고급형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명을 멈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멈췄을 상황에는 이렇고요. 자, 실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평바닥. 골바닥보다는 평바닥이 좋죠. 자, 의자는 유로시트. 유로시트는 옵션에서 최고 풀옵션 시트입니다. 자, 또 시트에 보시면 장점인데, 자, 내려갔다가 이렇게 락을 걸 수 있습니다. 자, 음량 시스템. 자, 선반에 서라운드 시스템이 있고요. 자, 바닥에 또 서라운드 시스템 되어 있고요. 자, 음악은 조금 이따가 들어볼게요. 자, 뒷장에는 우퍼 쿵쿵쿵 끓이면서 아주 좋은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냉장고에 냉온수기 시스템도 되어 있습니다. 자, TV LG 거 LED TV 42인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노래방 시설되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금형 노래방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노래방과 같이 무선 마이크 설치되어 있고요. 음량 시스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쓰기 아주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키로수는 39만 1000km, 제이크 2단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음악 시설 한번 들어볼게요. 나이트클럽 따로 없습니다. 자, 음악을 이렇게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자, 유니버스 12년 프라임 차량. 자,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전국버스입니다.